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네이버 광고에 관련돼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네이버 광고 검색란에서 네이버 광고라고 치시면 이런 그 인터페이스가 보이는데 별도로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 네이버 로그인과 달리 별도로 하셔야만 이 광고 시스템 들어가서 할 수 있거든요. 제일 시작이 처음은 로그인 해야 된다. 회원가입 해야 된다. 그거 꼭 아셔야 합니다. 예, 이 부분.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는 온라인 무자본 창업 마케팅이라는 타이틀로 계속 이야기를 길게 해왔어요. 근데 다소 의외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네이버 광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면 온라인 무자본 창업 마케팅이라는 디자인 디지털 콘텐츠하고 상품 이런 관계 판매 전환 펀딩, 주로 이제 비용이 추가되지 않는 방법들에 관해서만 이야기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근데 한번 하지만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옛말에 그 로마에 가면